오늘 주시는 말씀 하나님의 율법 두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율법의 용도 이렇게 작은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저는 어려서부터 호기심이 매우 많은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참으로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의문들을 끊임없이 생각해 내곤 했었습니다. 그러던 중 언젠가 죄로 인하여 죄인으로 타락한 인류에 대해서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자, 많은 생각을 하였었더랬습니다. 그러나 그 어린 마음에 참 그 의문들은 그렇게 좀처럼 풀리지 않고, 그래서 저희 어린 그 뇌리에서 사라지지를 않고 자리를 잡았어요. 그럭저럭 그러던 중 성인이 된 후 어느 날인가요? 그 성경을 읽던 중에 바로 이 말씀을 읽게 되었습니다. 자, 그 말씀이 바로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한 그 서신서, 즉 편지에서의 그 기록된 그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서 17절의 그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자, 바로 이 말씀을 근거해서 성경에서 그 의문들을 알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기독교 믿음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웨스트민스터 신도 개요서에서 가르치는 하나님에 의한 율법에 관하여라는 두 번째 그 시간에 해당합니다. 바로 6번에서 7번까지의 그 내용을 통해서 그 진의를 알아봅니다. 자, 먼저 웨스트민스터 신도개요서 제19장 하나님의 율법에 관한 6번, 오늘 7번 이렇게 두. 자, 6번입니다. 참 신자들은 행위 언약으로서 율법 아래 있어서 그것에 의해 의롭다 함을 얻거나 정죄를 받는 것은 아니나, 자, 이에 대해서 그 로마서 6장 14절, 또 로마서 8장 1절, 갈라디아서 4장 4절, 또 5절, 사도행전 13장 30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에게와 마찬가지로 그들에게도 율법은 크게 유용하다. 즉 생활의 법칙으로서 하나님의 뜻과 신자들의 의무를 알려주어서 이에 따라 행하도록 그들을 지도하고 속박하며 또한 그들의 성질과 마음과 생활에 죄로 물든 본성의 더러움을 드러내 주어서 그것에 의해 그 자신들을 살피어 죄를 더욱 깨닫고 죄로 인해 겸손해지고 죄를 미워하게 되며 그것과 함께 그들이 그리스도와 그의 완전한 순종을 필요하는 것을 더욱 밝히 보게 한다. 자, 성경 말씀 몇 구절 소개해드립니다. 자, 갈라디아서 3장 24절, 로마서 8장 3절, 또 9절, 또 그다음에 자, 로마서 7장 12절, 또 시편 119편 5절, 또 로마서 7장 7절, 3장 29절, 또 로마서 7장 9절, 14절, 24절, 뭐 여러 말씀들이 있어요. 그래서 일일이 다 이 시간에 말씀을 못 드립니다. 그 후에 배포드리는 원고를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율법은 거듭난 자들에게도 그의 부패를 제어하기 위해 유익한 것이니 이것은 죄를 금하며, 야고보서 2장 11절, 시편 119편 128절. 이것의 위협들은 비록 그들이 율법에서 위협된 저주로부터 해방되었을지라도 그들이 죄 때문에 기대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며 역사한다.
스가랴서 9장 13절 또 14절, 시편 19편 30절에서 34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같은 모양으로 율법의 약속들은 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시인과 그것을 행한 경우에 행위 언약으로서 율법에 의해 그들에게 당연한 일로서는 아니지만 어떤 복들을 그들이 기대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스가랴서 37장 11절, 레위기서 26장 3절에서 13절, 에베소 6장 2절, 마태복음 5장 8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율법이 선을 장려하고 악을 제지하기 때문에 사람이 선을 행하고 악을 피하는 것은 그가 율법 아래 있고 은혜 아래 있지 않다는 증거는 되지 않게 된다. 그래서 자, 로마서 6장 12절, 14절, 히브리서 12장 28절, 29절, 베드로전서 3장 8절에서 12절, 또 여러 말씀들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7번이 되겠습니다. 7번 상술한 율법의 용도는 복음의 은혜에 반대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에 잘 따른다. 즉 그리스도의 영이 사람의 의지를 억제하며, 그래서 영은 그리스도의 영, 성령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사람의 의지를 억제하며 능하게 하시어 율법에 제시된 하나님의 뜻이 행하기로 요구되는 것을 자유롭게 또는 기쁘게 행할 수 있게 하신다. 그래서 에스겔서 36장 27절, 히브리서 8장 10절, 예레미야서 31장 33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는 웨스트민스터 신도개요서 제 이 19장 하나님의 율법에 관하여 6번과 7번입니다. 자, 우선 먼저 서론의 말씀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완전한 순종을 요구합니다. 완전한 순종을 요구하시며, 자, 이를 위해 율법을 자, 십계명의 형식으로 전달하여 주셨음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참신자들은, 자, 우리 참신자들은 행위 언약으로서의 율법 아래 있지 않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자, 드리면서. 자, 그러나 율법은 자, 신자의 생활 규범입니다. 또 하나님과 자기 자신과 그리스도를 깨달아 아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이다. 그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자, 율법의 용도, 의 목적은 복음의 은혜와 모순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일치 조화 된다는 것을 이 시간에 말씀드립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오늘 두 가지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먼저 첫째로 그 도덕법의 그 유익들 이렇게 제목을 올렸어요. 자, 도덕법의 유익. 자, 우리 비록 우리 참신자들이 자, 이 행위 언약으로서의 율법 아래 있어서 예, 그것으로서 또 그것에 의해 자, 의롭다 하심을 얻어서 의롭게 되거나 또 정죄되고 저주받는 것이 아니지만, 자, 그 율법은 자, 다른 이들에게뿐만 아니라 또한 그 자신들에게도 매우 중요하며 또 크게 유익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생활 규칙, 즉 생활의 표준으로서 자, 그 하나님의 뜻과 또한 이 해야 할 그 의무를 알려주는 데 있어서 또 알려줌으로써 이에 따라 행하도록 또 지도하고 속박하고 또 이렇게 그것에 따라 살아가도록 하는 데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로마서 7장 12절, 22절, 25절, 시편 119편 4절에서 6절까지, 또 고린도전서 7장 19절 등 여러 말씀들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뿐 아니에요. 자, 그뿐 아니라 또한 자, 이 우리 본성과 우리 본질, 또 이 마음과 삶의 그 생활에 있는 자, 우리 인간의 그 사악한 그 타락성, 또 그 죄악된 그 부패성들을 자, 이 율법으로, 바로 이 도덕법으로 이를 드러내므로 따라서 참 그로 인해 그 율법에 따라 자신을 반성해서 자신들을 살펴서 죄를 더 깨달은 그것에 대한 신뢰감을 가지고 또 이 죄 때문에 겸손해지고 또한 죄에 대한 증오감을 가질 수 있게 돼서 죄를 미워하게 하고 또 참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더 분명하게 참 깨달아 아는 것입니다. 또 그리스도와 그의 그 순종의 그 완전함을 필요하다는 것을 더 분명하게 보여주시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에 대해서 갈라디아서 3장 24절, 로마서 7장 24절, 또 로마서 8장 3절에서 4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예. 자, 물론 마찬가지로 그것은 또한 중생한 자들이 그들의 그 부패성들을 제어하는 데 있어서도 매우 유익하다고 말씀합니다. 자, 왜? 그것은 자, 죄를 금하기 때문입니다. 또 그리고 또한 그 율법의 그 경고들은 자, 비록 그들이 이 법, 그러니까 이 율법 안에 경고된 저주로부터 비록 자유함을 얻었을지라도 자, 그들의 그 죄가 무엇에 해당하며 심지어는 자, 이 죄들도 마땅히 무엇을 자, 그 죄로 인해서 그 죄의 대가를 받아야 합니다. 또 이 세상에서 그것들 때문에 어떤 그 참 이 고난들을 기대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죄가 무섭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이에 대해서 스가랴서 9장 13절, 14절, 시편 89편 30절, 34절 참조하시고. 예. 자, 또 이와 마찬가지 방식으로 자, 이 약속들은 자, 이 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인정과 그것을 행한 경우에 비록 행위 언약으로서의 이 법에 의해 참 이 당연한 것으로서는 아니겠지만 또 어떤 그 행함으로 해서 어떤 그 복들을 참 기대할 수 있는지를 또 보여준다는데 또 그 의미가 있어요. 고린도후서 6장 16절, 에베소 6장 2절 3절, 시편 37편 11절, 마태복음 5장 5절 여러 말씀이 있습니다. 예, 따라서 이 법이 자, 선을 장려하고 악을 제어한다. 이런 그 차원. 우리 사람이 선을 행하고 악을 피하는 것이 자, 바로 우리가 법 아래 있고 은혜 아래 있지 않다는 그런 증거는 아니다 하는 것을 밝혀드립니다. 예, 로마서 6장 12절 또 14절, 베드로전서 3장 8절에서 12절 또 여러 말씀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자, 두 번째, 자, 도덕법과 그 복음의 법 관계. 그래서 두 번째 제목은 도덕법과 복음이다. 이렇게 제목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도덕법은 아담이 타락한 후에도 자, 이 율법은 의에 관한 완전한 규칙으로서 존속하게 되었습니다. 참 그야말로 계속 의의 완전한 규칙이었고, 자, 시내산에서 하나님에 의해 십계명이 그렇게 선언되었으며 십계명의 형식으로 전하여 주셔서 자, 두 돌판, 돌비로 이렇게 그 돌판에 기록되었습니다. 자, 그것이 야고보서 1장 14절, 25절, 야고보서 2장 8절, 또 10절에서 12절, 로마서 13장 8절에서 9절, 또 신명기 5장 32절도 있고요. 또 신명기 10장 4절도 있어요. 출애굽기 24장 1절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뭐 그래서 하여튼 참 이와 같은 이 언급된 이 율법의 그 사용법, 즉 이 법의 그 유익들은 복음의 은혜, 은총, 복음의 그 은총 은혜와 반대되는 것이 아니라, 자, 반대되지 않고 오히려 그것과 잘 참 조화되며 그것에 의해 그것에 잘 따르는 것임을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는 자, 우리 인간, 우리 사람의 의지를 억제하고 그 자유롭고 기쁜 마음으로 그것을 행할 수 있게 해서 법규를 지키며 능력 있게 하셔서 율법 안에서 법에 계시되 하나님의 뜻이 요구하시는 바를 자유롭고 즐겁게 행하도록 하신다. 이것을 끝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에 대해서 에스겔서 36장 27절, 히브리서 8장 10절, 예레미야서 31장 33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결론의 말씀을 드리면서 마칠까 합니다. 자, 이렇게 간략하게나마 이렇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자, 우리 성도에 대한 이 율법의 용도, 그것은 우리 자신의 죄인됨을 참 깨닫게 해주고 그 하나님의 저주와 형벌을 알려주어서 그리스도의 그 필요성을 인식해 하는데 매우 유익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물론 이것은 그 신앙의 참된 결과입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우리가 살핀 바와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의 율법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그 특색입니다. 즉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인도해주는 초등 선생의 역할을. 여기서 초등 선생이라고 이렇게 그 구 버전에는 몽학 선생으로 표기했어요. 조금 의도가 좀 몽학 선생에 대해서는 언젠가 별도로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겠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몽학 선생은 참 의미가 다릅니다. 오늘날 이 초등 선생하고는 너무나 달라요. 그래서 이 성경 그 번역에 있어서 초등 선생으로 이렇게 번역되는 것에 대해서 조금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또 자, 율법은 우리 신자들에게 있어서 뭐예요? 생활을 위한, 우리 신자 믿음 생활을 위한 참 유일무이한 도덕적 규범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와 같은 이런 교리는 성경 이외에 그 어떤 다른 사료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고 배울 수도 없고 오직 신앙에 의해서만 받아들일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범죄하고 타락한 인간이 구원에 이르는 바로 이 신지식, 하나님에 대한 이 지식으로 하나님을 알고 믿어 구원에 이르는 은혜에 참여하기를 원하시고 축복하는 점입니다. 할렐루야. 자, 요점 정리 세 가지 첫째, 참 신자들은 행위 언약으로서의 율법 아래에 있지 않다 하는 거 기억하시고. 자, 그렇지만 두 번째, 하지만 율법은 신자의 생활 규범이며 하나님과 자기 자신과 그리스도를 깨달아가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이다. 자, 세 번째, 율법의 용도, 즉 목적은 복음의 은혜와 모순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일치 조화된다. 이렇게 세 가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생각해보기 이 한 주 동안에는 하나님의 율법이 우리 신자들에게 주는 그 중요한 그 이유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 또 다음 시간에 우리 함께 참 주옥 같은 말씀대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